작물들의 손실을 57%까지 줄일 수 있다. 인터막의 혁신으로 스트레스 요인들에 대한 식물의 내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옵티실은 활성화 실리콘 형태를 포함한 특별한 공식인 듀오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식물 내부 구조에 침투하여 자연적으로 식물의 스트레스 요인들에 대한 내성을 전 성장 기간에 거쳐 촉진시킵니다. 예상치 못한 환경 요인들에 대한 식물의 내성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가뭄까지 식물 세포벽 안에 축적된 실리콘이 수분을 유지시키고 전해질 유출을 감소시킵니다. 해충 공격에 대한 보호를 개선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자연적으로 형성된 장벽 덕분에 병원균에 대한 내성을 강화하고 감염과 손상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혁신적인 듀오실 형태 덕분에 근계를 더 빠르고 좋은 방면으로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수확량과 작물의 품질을 더욱더 개선시키고 싶으시다면 운이 아닌 과학을 믿으십시오. 과학적인 연구를 통하여 입증되었습니다. 잎과 줄기의 감염을 최대 78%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가뭄과 한랭 스트레스에 대한 식물의 내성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근계의 성장을 강화합니다. 옵티실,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내성을 통하여 수확량 손실 감소에 대한 전 세계적인 효과로 입증되었습니다. 다른 농약들과도 뛰어난 혼용성을 보이는 특별한 듀오실 형태를 포함한 옵티실을 선택하십시오. 옵티실, 스트레스 요인들에 대해서 식물의 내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 과학의 힘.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공식 홈페이지 optisil.kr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